저번에 긴팔 입고 너무 더워서 나시를 입었는데 그래도 그냥 뭔가 뜨거워요, 공기가. 아, 여기다가.
네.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여기 귀에도 바르시고.
아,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기분 좋고 편안한 느낌도 즐겨주실 거고, 그리고 조금 힘들고 약간 두렵고 도전되는 그런 요가 동작들도 정면 돌파하고 즐겨보실 건데요. 안쪽에 세모난 공간에 정수리 좀 앞쪽 공간을 내려서 대시고요. 팔이 지면 단단하게 밀며 무릎 띄워서 천천히 걸어와 보세요. 사실은 걸어오는 것만 해도 오늘 굉장히 잘하시는 거거든요. 자, 각자 도전할 수 있는 만큼 도전. 머무를 수 있는 곳에서 홀딩.
지금 당장 공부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놔야 뭔가 시작하지 않겠어요.
오늘은 더 일찍 6시에 일어났어요. 아, 활동을 너무 일찍 해요.
못 찍어줘야지.
여러분들만 파니까 한 두 자리, 세 자리 넓게 막 쓰세요.
와, 네.
네 자리는 해도 돼. 이게 대기업 클래스.
와. 저 지금 버스 타고 가고 있어요. 어려울 때 무슨 말을 해야 될까요?
지금 어디 가고
아, 좋아. 수원으로 가고 있는. 삼성 약간 역사 투어 이런 거 하는 거 같아요. 삼성 역사에 대해 알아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그 박물관이에요. 삼성 이노베이션 뮤지엄. 찍어요, 사진을. 여기 카메라 다 막고 그런다고. 근데 여러분들은 VIP예요, 지금 VIP.
우와. 왜 저희는 웰컴 안 해줘요?
아, 웰컴. 이따 해드릴게요.
환영하고자 앞에 welcome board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발밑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 본사가 어딘지 알고 계신가요? 서울. 서울. 네, 또 다른 곳일 것 같다.
수원.
네, 눈치 빠르신 분들은 두 번째 바로 이렇게 정답을 가져가십니다. 네, 바로 수원이고요. 여러분들 보고 계신 이곳 1969년에 삼성전자가 라디오랑 TV 생산하는 공장에서부터 시작한 곳이 이곳이 바로 본사가 되겠습니다. 제가 있는 이쪽 반원 모양의 조형물까지. 여러분들 혹시 전기자동차 회사 하면 떠오르는 회사? 네. 그 사람의 장치가 이제 TV라는 걸로 역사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직원들에게 굉장히 희소한 사료이니까요. 이거 게이지가 끝까지 올라갈 때까지 표정 유지해 주시면 주변에 있는 화면에서도 웃으면서 화답을 해주거나.
아,
네, 자, 이 자리입니다. 세팅 잘 되는지 확인 한번 이쪽에. 상회라고 하는 가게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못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간단하게 여러분들 길을 가다가 볼 수 있는 쌀이나 과일 파는, 채소 파는 그런 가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처음에 이병철 창업회장이 1938년 대구에 가서 처음으로 설립한 것이 바로 삼성상회였었고요. 빨간색이라고 하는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것도 특징이에요.
저 메뉴 고르면 저기 식당 이름 있죠? 위에.
진짜 제일 설레는 시간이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되게 푸드코트 같아요, 그냥. 아, 저거 되게 알차다. 아, 맛있겠다.
기다리는 거였어요?
먹어도 돼요?
그러지 마세요.
잘 먹겠습니다.
일주일 가면 안 되지? 네, 1, 2주 정도 안 돼요. 내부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건 여기가 짐이에요.
스피닝.
그리고 이제 수영장도 있고 이 안에
커피 냄새.
커피 냄새 좋죠.
네. 소개해주세요. 이거 2천만 원짜리 장비 있다고.
우와, 대박이다. 하, 하, 하.
우리가 쌍용 커피 먹다가 와서 느낌 확 다르겠네 또.
우리 동호회에서 로스팅도 직접 하거든요. 제가 로스팅했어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개신기하다.
아니구나, 옛날에 좀 있었구나.
아?
내가 너 주려고 살짝 횡령 좀 했거든?
어, 뭐야. <laughs> 주섬주섬 가져. 아, 진짜. 어머, 잘 먹을게. 야, 뭘 왜 이렇게 바리바리 싸왔어. 좀 제대로 보여줘. 아, 웃기다. 또 두 번째 투어. 아, 진짜 뜨겁다. 아, 아. 여긴 어떤 곳인가요?
그냥 매장이에요.
아, 그냥 매장인가요?
갤럭시 팔고.
아, 그럼 매장의 위에 있는 거구나.
네네.
수원이랑 용인이요.
아, 수원까지 갔어?
네. 맥주. 네. 아, 너무 맛있다.
아, 맛있다.
진짜 짜증나. 너무 맛있어.
이게 거의 그냥 샴페인 타워 같이.
아래는 양갈비, 위는 양꼬치.
아래는 양갈비, 위에는 양꼬치.
먹겠습니다.
찍어, 찍어. 맛있지? 양갈비 맛있어.
엄청 부드러운데?
고기가 좋다. 저번보다 맛있는 거. 훨씬 나아. 훨씬 나아.
고기가 질이 좋아.
이게 더 맛있네. 이게 좀 더 기름지다.
등심이라고.